안녕하세요, 미니모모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귀여운 우산 그리기를 해볼 거예요. 지금 비가 엄청 오죠. 비 좀 그만 왔으면 하는 바람에 우산 그리기를 해볼 거고요. 먼저 오늘 꼭 있었으면 하는 게 뭐냐면, 이 비 오는 풍경 사진이, 배경 사진이 꼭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거 가족들이랑 바다 여행 갔을 때 차 안에서 바다 보면서 창문에 맺힌 이 빗방울을 찍은 거거든요. 그래서 창문이나 이런 데서 찍은 빗방울 사진이 꼭 있었으면 좋겠어요. 물론 없어도 그릴 수 있지만 이게 더 비 오는 그 분위기의 효과를 내주니까요. 그리고 우선 이 레이어를 살짝 꺼둘게요. 그리고 바로 그림 그리기부터 시작할게요. 잉크에 들어가셔가지고 이 중성펜으로 해주세요. 이게 약간 굵기가 굵었다가 가늘었다가 이렇게 조절되는 펜이어가지고 두께가 일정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게 재밌을 것 같아서 저는 이걸로 선택을 할게요. 그리고 오늘은 그리기 가이드를 살짝 켜주시고요. 먼저 우산 윗부분부터 이 둥근 돔 형태부터 그릴게요. 이렇게 둥근 윗부분부터 그렸는데 픽셀 유동화로 가셔서 이쪽 방향을 살짝 좀 다듬어 줄게요. 그런 다음에 이 밑부분을 바로 이어서 연결해 줄 거예요. 그런 다음에 다듬어 주고 싶은 부분을 똑같이 얘로 살짝씩 모양을 다듬어 주세요. 스케치할 때 앞에서 약간 내 마음에 안 들게 돼도 얼마든지 고칠 수 있으니까 너무 겁먹지 마시고 도전해 보세요. 그리고 여기 이 우산 밑에다가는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우산 손잡이 부분 바로 그려줄게요. 레이어를 바꾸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쭉 내린 다음에 한쪽 방향으로 이렇게 꺾어주시고 오른쪽 부분도 왼쪽이랑 똑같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우산의 꼭대기에 이렇게 귀엽게 하트를 그려주시고요. 이제 이 우산을 얼굴 모양으로 바꿔볼게요. 이렇게 머리카락 부분도 이렇게 그려주시고, 그리고 이제 우산 눈을 그릴 건데 눈을 똑같이 왼쪽에 그려놓은 눈을 오른쪽에 똑같이 하기 위해서 레이어를 하나 깔아주시고 시작할게요. 이렇게 왼쪽 눈이 완성이 됐고요. 이거를 똑같이 쓸어내려서 이쪽 부분에 있는 눈은 이쪽 부분에도 똑같이 옮겨줄게요. 꼭 굳이 다시 그릴 필요 없이 이런 방법도 있으니까 한번 사용해 보세요. 그런 다음에 이 두 가지, 이 두 눈이 딱 원하는 위치에 갔으면 이렇게 합쳐주시고요. 그 다음에 살짝 속눈썹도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우산에 코를 그린 다음에 웃고 있는 입도 바로 그려주세요. 그런 다음에 눈동자 부분을 먼저 한번 색칠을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흰 눈동자 부분도 바로 이렇게 채워주시고 하트 코도 바로 이렇게 채울게요. 그리고 머리카락 부분도 이렇게 채워주시고, 그리고 이 하트도 이렇게 바로 채웠어요. 그래서 이제 할 게 뭐냐면 이 아래에 제가 배경으로 깔아 놓았던 이거를 가지고 오는 거예요. 이거를 이 빗방울 사진을 그 있는 그대로 하면은 너무 진하기 때문에 얘를 불투명도를 살짝 이렇게 낮춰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색칠 안 한 부분에는 이 빗방울 무늬가 그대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놔두시고 얘를 레퍼런스를 하시고 레이어를 하나 더 깔아주신 다음에 그 레퍼런스 한 레이어 밑에다가 새롭게 놔두세요. 그리고 얘도 안을 칠하긴 칠할 건데 이렇게 칠해, 이렇게만 떨궈버리면 이 밑에 빗방울들이 하나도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여기로 가서 얘도 불투명도를 이렇게 조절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 은은하게 핑크가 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원래대로 있는 거랑 불투명도를 낮춰줬을 때랑 다르죠. 그래서 이렇게 저는 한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 네, 이 정도로 할게요. 이렇게 하면은 내가 원하는 색깔도 입히고 그리고 밑에 있는 빗방울도 그대로 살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줄게요. 이 밑에 레이스 부분, 레이스 부분은 이렇게 하얀색으로 채웠는데 이 레이어 자체가 투명도를 낮춰놨기 때문에 흰색을 떨궈도 그렇게 진하게 확 들어가지 않아요. 계속 빗방울이 비치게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 레이어 그대로 계속 색칠하는 부분을 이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이렇게 진하게 했을 때는 분명히 색칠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지만 오늘은 이 빗방울을 그대로 살리기 위해서 살짝 이렇게 해줄게요. 그런 다음에 이 우산 얼굴 부분에 볼터치도 칠해줄게요. 이렇게 해주시면 이 볼터치 부분까지 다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여기에다가 글씨를 쓰고 싶다. 글씨 쓰고 싶은 레이어를 하나 더 깔아주시고 텍스트 추가로 들어가셔가지고 원하시는 내용을 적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스타일 편집으로 들어가셔가지고 글자체도 바꿔보시고요.
크기도 이렇게 바꾸시면 돼요. 근데 너무 큰 글자는 안 할 것 같아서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들어가시면 다 조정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오늘 이 부분까지 다루기에는 너무 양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얘를 이렇게 해서 원하시는 위치에다가 놔두시면 돼요. <laughs> 글씨를 쓰다 보니까 내용이 너무 웃긴 것 같긴 한데, 제가 지금 아까 글자 색깔을 생각 안 하고 막 썼는데 여기서 글자 색깔을 바꿔주고 싶잖아요. 그러면 raster화를 하시고 알파 채널 잠금을 들어가세요. raster화는 이제 그 문자를 이미지처럼 고정시키겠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꼭 하셔야 이 알파 채널 잠금이 생기거든요. 알파 채널 잠금이 생겼을 때 에어브러쉬, 하드 에어브러쉬로 가셔가지고 원하시는 색깔 흰색 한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해주시면 얘네들 색깔이 변해요. 이렇게 이 글씨 부분만 딱 변하거든요. 그래서 아까 저처럼 글씨 색깔을 바꾸고 싶을 때는 raster화를 하신 다음에 알파 채널 잠금을 하는 거 꼭 잊지 마시고, 알파 채널 잠금을 한 다음에는 막 그어주세요. 그러면 원하는 글씨대로 들어갈 거예요. 오늘 그림 그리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